빡쳤을 때 진정법. 누구나 한두 번은 빡쳤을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그 순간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빡쳐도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이 중요하니 일단 집중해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것부터 시작하세요. 그 후에는 생각을 잠시 멈추고 주변에 집중해보세요. 눈을 감고 몇 번 숨을 들이마신 뒤에 눈을 뜨면 정신이 조금 가라앉았을 겁니다. 이후에는 그 감정을 외면하고 감정의 원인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보세요. 그리고는 이를 해결할 방법을 고민해보며 그 감정을 차분히 다루세요. 이렇게 조금씩 감정을 컨트롤하며 진정시키면 이후에는 더 이상 빡치는 일이 없을지도 모릅니다. 생각해보면 빡쳐도 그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누가 어떻게 반항하더라도 너의 감정은 너의 손에 의해 통제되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세요. 심호흡과 조금의 집중력 그리고 감정을 조절하세요. 잠을 자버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